아니야. 야, 근데 내가 님들 그거 제가 이 게임 켠왕 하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게임 맨 처음에 그 다운받을 때 내가 이거 하나는 말해줄게. 이 게임 클리어하는 영상이 존재하질 않아요. 정말이에요. 인터넷에 한번 저거 클리어한 영상 찾아보세요. 없어요. <laughs> 진짜로. 다 플레이한 영상만 있지 이거 클레 이거 진짜 클리어한 영상이 없어요. <laughs> 아니 내가 이거 <laughs> 클리어한 영상 내가 찾아 찾아봤거든. <laughs> 진짜 없어. <laughs> 자, 내가 자 일단은 한번 가보자. 야, 뭐든 공략하는 그런 문제 그런 차원이 아니라니까 이 게임은 진짜로. 한번 저는 그래도 수준이 다른 컨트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좀 이 게임 좀 적응이 됐거든요. 이게 어떤 게임이냐고? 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돼. 저기까지 <laughs> 저기까지 올라가면 돼. 자, 초반에는 이제 굉장히 쉬워요. 네, 님들도 이거 많이 봐서 알겠지만. 사라, 너 너무 무거워. 자, 옆으로 이제 자 천천히 점프킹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도 할 수도 있지. 좋아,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위로 매달려. 참고로 이 게임, 아니 근데 님들이 아직도 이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좀 설명을 구태여 좀 보태자면, 이 게임이 어려운 이유는 버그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블럭에 이제 매달렸죠? 이게 매달려질 때도 있고 안 매달려질 때도 있어요. 잘못 매달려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옆으로 튀는데 이게 매달려질 수도 있고 안 매달려질 수도 있어요. 제발! 저렇게 이렇게 방금처럼 버그가 걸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자, 됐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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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아래로 매달리자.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 아우! 버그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줘야 돼요. 자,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가운데 붙어주고, 자, 가운데 이렇게 해주면, 자, 매달려주고, 위에 있는 블럭이 내려오면 매달려줍니다. 오케이. 내려와! 아. 자, 위에랑 이제 싱크가 잘 맞아야 됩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죠. 오케이! 그렇지. <laughs> 아, 씨발, 운빨. 운빨 실력 게임, 그, 맞아. 아, 뭐, 실력도, 피, 실력도 필요하긴 하거든요. 아, 근데 진짜로. 자, 위로 여기까지 매달려주고, 여기서 가만히 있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내가 이 맵을 정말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만, 자, 기다려보세요. 자, 아직 그냥 가면 안 됩니다. 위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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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갔으면 떨어질 뻔했죠? 그죠? 그냥 갔으면 떨어졌어요, 저거. 자, 잠깐, 이거, 이거 이제 가도 됩니다. 아마도. 빨리 가자. 허, 허야, 허야, 허야. 그렇지, 새끼야. 어? 내가 한두 번 당한 줄 알아? 그렇지. 자, 그다음 이거 조금만 기다려줍시다. 잠깐만, 이거 좀 늘릴까? 오케이. 네, 조금, 조금만 늘리죠. 자, 저번에도 속도 딱 이 정도로 했거든요. 이게 안 그러면은 일반 배속으로 하면은 하, 한 곳에 매달려서 진짜 한, 한 오 분 정도씩 막 기다려야 돼요. 자, 여기도 이제 정말 <laughs> 정말 이 구데기 같은 구간. 잠깐만. 야, 지금, 지금 돼! 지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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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매달려, 지금! 아! 아, 그렇지! 자, 여기까지 왔어. 자, 여기에서 이제 자, 여기는 야, 잠깐만. 저 위에 양 머리 나오는 거 뭐야? 저 위에 지금 양 머리 나오고 있는 거지? 실화냐, 저거? 저 실화야? 자, 잠깐만요. 자, 일단은 지금 여기를 지나가는 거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내 바로 위에 있는 철퇴, 이게 싱크가 여러 개가 잘 맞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 진짜 짜증나 죽겠네. 자, 내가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랑 여기에 매달려 있어도 여, 이 철퇴 닿거든? 자, 일단 첫 번째 요소, 이 첫, 이 첫 번째 철퇴, 두 번째 요소, 이 두 번째 철퇴, 세 번째 요소, 여기에 있는 세 번째 철퇴, 네 번째 요소, 여기에 움직이는 발판, 다섯 번째 요소, 여기에 있는 이 들어갔다 나오는 블럭, 이 총 다섯 개에 있는 패턴이 모두 맞물렸을 때 출발해야 합니다. 모두 맞물렸을 때. 잠깐만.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이거 말해도 돼. 어차피 잠깐만. 이거 안 돼. 이거 갔으면 죽었어. 됐으려나? 안 됐을 것 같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일단은 아직은, 아직은 첫 번째 철퇴랑 두 번째 철퇴가 아직 맞물리지도 않았습니다. 이 두, 이 두 개가 지금 맞물려야 돼요. 자, 조금 더 기다립시다. 지금 안 돼요. 세, 이거, 이거 출발하면 세 번째 철퇴가 안 맞습니다. 아직 더 기다려야 돼. 아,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가야 된다고? 휴. 저 갔으면은 저 두 번째 철퇴에 죽었어. 아직이야. 이거 한 큐에 가야 돼요. 매달려 있을 수가 없어, 저 위에. <laughs> 씨발.
아, 여기 진짜 잘못 만들었어, 진짜. 아, 씨발, 이거 왠지 죽을 것 같다. 아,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 저 맨 위에 있는 철퇴 때문에 안 돼요. 저 지금 오른쪽으로 오고 있어가지고 저 매달려 있을 곳이 없어. 아니, 아니, 아니야. 저 맨 위에 있는 철퇴 때문에 안 돼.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자꾸 안 된 데가 아니라 진짜 안 되니까 그런 거야. 진짜로 안 되는 거야. 나 가면 진짜 무조건 죽는다니까. 내가 씨발 여기서 한두 번 죽은 거 같아? 아니야. 저 맨 위에 있는 철퇴가 왼쪽으로 갈 때 내가 따라가야 돼. 나 진짜 이건 해봐야 돼. 진짜 이 게임. 아, 씨발! 아우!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잘하면 될 수도 있었는데. 아직이야? 네. 클리어 있다고? 아, 진짜? 난 클리어 영상을 못 찾아봤는데? 내가 영어로도 검색해봤는데 없던데? 지금이야? 오케이. 아, 일본인 있어? 하! 씨발, 내가 최초 클리어가 될, 되고 싶었는데 클리어가 있다 이거지. 그렇다면 내가 이, 나도 이 게임을 클리어를 해주겠습니다. 님들 저 알죠? 제가 이 게임 못 깰 것 같습니까? 깹니다. 잠깐만, 이거 어 이거 다음에 출발하면 지나갈 수 있어요. 요거 다음에 출발하면 이제 갈 수 있어. 아, 아 타이밍 안 맞아. 아, 진짜. 저 위에 있는 발판이 타이밍이 안 맞네. 이제 이거는 출발하면 죽어요. 여기, 여기서, 여기서 출발하면 죽어요, 이거. 저 발판 위로 올라가면 차가 뿅. 어, 아, 어, 저거 죽어. 자, 이거 다음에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 이제 출발할 타이밍이 왔어요. 자, 됐어요. 오케이. 절대적 타이밍이 아니면 난 이제 출발하지 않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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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위로! 그렇지! 후. 기다려, 기다려. 위에 있는 철퇴만 맞물리면 돼. 야, 이건 가면 죽어. 이거 기다려. 이제 잘하지? 근데 별로 뿌듯하지가 않아. 이 게임을 잘하게 되는데 별로 뿌듯하지가 않아요. 전혀 기분 좋지 않아. 내 타이밍이 잘 안 나오네? 아, 저거, 저거 가면 죽어. 저, 저 손가락만 나와도 죽거든요? 저 봐. 내가 한두 번 죽은 게 아니다. 이거는 가도 됩니다. 그렇지! 휴. 자, 여기 이제 가만히 매달리고. 아까 여기 구간이었지? 거봐, 여기까지 이제 금방 온다니까. 휴. 이거 가면 죽어. 너, 여, 여기 위가 이제 너무 극혐이야. 제발. 야, 이 지금이야! 빨리!
위로! 씨발! 또 지랄이야! 빨리 가! 오른쪽으로! 아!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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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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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됐어! 엄마! 오! 예, 매달려 있으면 되겠지? 오케이, 그렇지, 이 새끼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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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다렸다! 지금이야! 오! 오! 잠깐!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여기를. 야, 이 씨발! 미친! 잠깐만. 딴, 딴, 딴. 아, 지금 안 돼요? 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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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저거 죽어. 저, 이거, 이거 타이밍 맞춰서 가야 돼요. 이거, 이거 타이밍 맞춰서 가야 돼. 내가 지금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렸어. 지금 가야 돼! 지금! 야, 씨발! 안 되잖아, 이 병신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거를! 하... 뭐야, 이거. 아, 진짜 저기까지 갔는데. 아! 아, 진짜, 와, 진짜 저기까지 갔는데. 아, 잠깐만. 야, 설마 저거 위로 피하는 건가? 위로 점프 뛰어가지고? 야, 저거 위로 점프 뛰어서 피하는 거 아니냐? 여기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하는 거 같은데? 왠지? 아. 어, 저게, 저게 답인가 봐. 아, 진짜. 야, 실험이고 자시고, 근데 저게 타이밍이 안 나와. 타이밍 안 나오니까 답이 저거밖에 없어. 아, 진짜, 씨. 해볼 거면 또 저기까지 가야 되잖아. 아, 미친. 하, 버그 갓겜. <laughs> 정말 정말 재밌는 게임이야. 정말 최고의 게임이야. <laughs> 이게 미친 진짜. 아, 저기를 다시 올라갈 수 있나? 아, 아, 왜 올라갈 수도 있어. 괜찮아요. 갈 수도 있어. 오케이. 자, 가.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면 되는 거야. 천천히. 성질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차 들어간 다음 가야지. 차가 들어간 다음 가야지. 성질 급하게 하면 안 된다고 내가 방금 전에 얘기를 했잖아. 더 높은 경지로 가고 싶다면 천천히 해. 절제심이 필요해. 절제심. 자, 천천히 하자. 야, 뭐가 뭐가 초딩 취향이야? 내가 뭐 내가 뭐 뭔 말했는데? 뭐 게임 취향 말하는 거야? 내가 내가 뭐가 초딩 취향이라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아, 나 컵라면도 물 부은 다음에 조금 있다가 바로 휘휘 저으면서 익히거든요. 성격이 급해가지고. 아니, 켠왕, 켠왕? 미쳤어? 이 게임을 켠왕하게? 야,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 게임은 항아리 게임이랑 골프 게임보다 씨발 더 양심 없는 게임이야. 진짜로 뻥 안 치고. 이런, <laughs> 이게 양심 갖다 팔았어. 위로 올라가. 그렇지. 가만히 기다렸다가 됐어. 천천히 가면 돼요. 됐다. 휴! 오른쪽으로 천천히. 아니야, 일본인이 깼대. 못된 일본인. 야, 저 블럭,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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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큰일 날 뻔했네, 씨. 가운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왼쪽 발판 들락날락하면 뛰어! 아, 씨. 지금 뛰어! 그렇지! 완벽한 컨트롤이었다. 진짜 쩔었다. 호야! 호야! 후! 근성이 있어야지. 게임, 어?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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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그렇지. 내가 이 게임을 한두 번 해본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야, 이거 바로 갈 수 있어요. 빨리 가야 돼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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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양을 이제 저렇게 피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금 시뮬레이션 돌렸다 그랬잖아. 이미 내 머릿속에서는 양을 피해서 다음 스테이지로 가 있어. 아니 근데 진짜 그거 모르면 맞아야 되는 그 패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 아, 아, 안 돼. 절대 안 되네. 하... 못 깨면 원숭이만도 못한 거라고? 이 게임 플레이어들 다 욕, 욕 먹는데 그러면? 야, 이 게임 한 사람들 진짜 다 못 깨는데? 이 게임 한 사람들 많아. 지금 이거 발판이랑 위에 철퇴가 지금 싱크가 안 맞았죠? <clears throat> 지금도 싱크가 안 맞네? 예, 이거 철퇴 싱크가 왜 이래? 얘 지금 가야 돼요. 빨리. 야, 이거 죽는다. 좆됐어요, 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씨발. <laughs> 타이밍 잘못 봤네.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이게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빠꾸. 아니, 빠꾸를 하기에 이미 늦었어. 빠꾸를 하기에 이미 늦었어. 이게 빠꾸하는 속도도 개 느려요. 아, 진짜 미치겠네.
어, 계속 가도, 어, 계속 타이밍이었네? 이러다가 딱 막상 가니까 타이밍 안 맞아갖고 죽으면 어떡하냐? 어, 이거 가도 산다. 이거 가도 살아요. 이거, 이거 다음 턴에 가면. 오케이. 이거 다음 턴에 가면 살아. 됐다. 빨리 가자. 휴후. 이거 빨리 가줘야 돼. 이거 점프 뛰면서 가야 돼. 안 그러면 죽어. 호야! 오. 타이밍이? 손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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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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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더 왔어도 죽는 거, 저거. 오! 아주 위험했어. 자, 가만히 있다가. 이거 타이밍 안 맞아. 여기 한번 타이밍 잘 맞춰갖고 한 번만 가자, 진짜. 하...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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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후! 아주 위험했어. <laughs> 뒤질 뻔했군. 후! 괜찮아, 괜찮아. 자, 저 두 개가 같이 올라가면 출발하면 안 됩니다. 왼쪽에 있는 게 더 빠르고. 야, 이거 타이밍 잘하면 되는데? 된다. 타이밍 돼. 타이밍 됐어. 타이밍 됐어. 허, 허. 야, 발판 내려와. 내려와. 씨발! 버그! 안 돼! 안 돼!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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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가만히 매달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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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에서 뒤질 뻔했네. 어! 타이밍 맞춰야 돼. 아직이야. 양머리 지금이야. 어! 자, 잠깐만. 툭, 툭, 툭. 아. 자, 패턴 외워서. 자, 이거 패턴 암기로 간다. 휴. 덧, 덧, 덧. 지금? 덧, 덧. 아, 씨발, 안 되잖아. 이거 아니었나봐. 아, 아, 더 빨리 뛰어야 되나? 아, 아, 더 빨리 뛰면 되나? 아, 씨. 완전 안전할 때. 만, 그렇지. 지금 완벽하게 안전. 휴, 휴. 후, 좋아. 아니, 그러니까 난 이거 진짜 금방 깰 줄 알았다니까? 근데 나 골프공도 금방 깰 줄 알았어. <laughs> 항상 첫 시작은 그래. 아, 난 이 게임 금방 깰 줄 알았어. 항상. 씨부레.
그지 같네. 그러니까 아, 항상 오래 걸릴 줄 몰랐지. 아, 근데 이 게임은 진짜 켠왕 안 하기를 다행이에요. 이 게임 켠왕 했으면 하, 나 진짜 진짜 이 게임의 불합리함에 치를 떨었을 거다. 이거 올라갔으면 죽었겠죠, 이거는? 자, 조금만 더 기다립시다. 이거 아, 안 된다. 아씨, 이거 허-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이러면은 이게 지금 이 패턴이 지금 안 맞거든요? 저, 저 손등 닿아요. 어, 이거 이거 다음에 가면 되겠다. 지금이야. 아, 좆됐어! 좆됐어! 내려! 아! 씨. 진짜 씨.